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케이, 바이.
너무 맛있대.
어.
구독. 오케이.
잠깐만. 어, 이거를 이렇게, 이렇게 가만히, 이렇게, 이렇게 가만히, 이렇게.
어?
어, 좋았어.
한다. 한다. 자.
여기, 여기, 여기 더 많은 저쪽. 여기, 여기.
오?
어, 엄마 봐봐.
주먹.
가면 안 돼요. 가면 안 돼, 안 돼.
오야.
진짜. <laughs> 사장님, 어디 가세요?
나는 지금 저쪽에 산에 가고 있어요.
아, 네. 산에 어딘데요?
저쪽!
출발합시다. 저쪽으로 가세요. 말이 저기 있어요. 출발.
네, 도착했습니다.
네.
여기 있네.
출발.
어? 다른게야, 왜? 다 있어? 다른게야?
그러게, 다람쥐들아, 뭐하고 있니?
어?
만지면 안 되고. 가자. 만지면 안 되고, 소.
어디가?
저기 밑으로.
어? 어? 너네들 왜 있어? 어, 어디 갔어?
넘어지지 않게 조심.
어디?
와, 너무 귀엽다.
아, 근데, 와, 아빠 어디 가있어, 진짜 봐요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엄마, 언제 왔어?
어. 어, 엄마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어디야?
지금 나 전화기장이야.
어, 거기가 어딘데?
여기 바로 앞이지?
아, 그래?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그래.
아, 빠이빠이.
아, 아빠 전화할게.
아,
비밀번호. 오이 구칠 구 팔 one two one one
어? Go go go.
two. 아빠 전화 왔어요.
아빠 전화하고 있어요.
아빠, 아빠, 아빠.
어, 수호다. 수호야.
근데 지금 어디예요?
아, 난 지금 여기 공항이야.
나 지금 전화기장이야.
전화장. 와, 무슨 전화장이야?
여기 바로 앞에.
바로 앞에?
응?
어? 나랑 똑같은 데 있었네?
엄마 나 보여?
어, 빨리 밥 먹으러 가자.
뭔가 보였는데.
에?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.
<laughs> 오빠, 오빠가 데리기 마. <laughs>
꾸비, 꾸비,
어, 만지면 안 돼. 뜨거, 뜨거. 가자. 맛있는 거 먹으러 출발!
꾸비.
<laughs> 고마워. 하트. 맛있겠다. 흘리지 않게 조심해. 우와, 잘 먹는데.
어, 앙해. 앙 너무 커.
막창이 제일 기대되는데.
응.
와우. 야시장입니다.
괜찮은데?
맛있게 먹을게요.
와,
<laughs> 바이바이.
바이.
아!
꿀선.
단무지개 먹고 있어요? 음, 엄마는
네.
막창이지롱.
나 먹을래.
이거 매운 거야.
왜?
그거 못 먹어. 냄새 맡아.
감자튀김, 감자튀김.
어.
어, 어,
어, 얼른 잡아. 그래, 아빠 주세요.
그거 포크로 먹어. 이렇게. 후후해. 여기 놔둘게.
어, 너무 맛있어.
아니, 소 먹방 잘할 것 같다니까.
너무 맛있어, 너무. 나나나나나.
김밥 먹어볼게.
나도 그렇게 컸으면 좋겠다.
와, 진짜 큰데? 음. 우와, 행복하지?
그 사본 것 같아. 엄마,
와, 여기 숲속에서 먹고 있는 것 같다, 그지?
응,
캠핑 온 것 같은데?
응.
너무 세게 먹은 것 같아.
음.
너 천천히 먹고 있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나무 텐트잖아 이거. 그지? 저 엄마 봐봐. 너무
너무 맛있어.
음, 아빠 김밥 먹었어요?
아!
하나 먹었는데 또 먹어.
다시 한 번 더.
어떤가?
아까 먹은 거.
오, 이거 맛있어. 뜨거울 수도 있어. 여기 놔둘게. 후후해서 먹어. 아, 진짜 일상으로 돌아가기 싫은 기분이네. 어떡해.
끝까지 즐겨야지.
미어 쪽쪽이 여기 놔둘? 수야, 우리 내일은 뭐 할까?
그러니까.
그거 귤 따는 거 하고 싶어? 수호야?
응.
오늘은 닫았을 거고 내일 있어.
귤, 음. 귤이랑 그 말 타는 것도 하고 싶어?
나이 제한 없으려나?
나, 사 세 미만은 동승자랑 같이 타야 되는 거야.
아, 안 되고, 안 되고.
그렇게 하면 난 못 먹어, 나.
그래?
그래서, 야, 그래서 말고. 감자튀김. 우와.
하... Seize the moment.
그래?
우리가 가끔 이렇게 해야 돼. 네 행복한 순간 기억하기 위해서 음미를 해야 돼.
아무래도 이러려면 평소에 열심히 일해야 돼.
자, 어떻게 할까? 여기서 뭘 먹을까? 아니면 뭐 찍을까? 아니면 여기서 먹을까? 식당 가서 먹을까?
여기서 먹어야지. 이렇게 분위기 좋은데. 우리가 자리 잘 잡았어. 라이트 바로 밑이야.
어.
저 김밥도 먹어.
와우. 아, 몰라? <laughs>
지금 수호만 나오게 하고 있거든?
와우, 와우, 와우. 이거 뭐야?
대화하고 있어.
핸드폰이 어떻게 먹어?
재훈이.
아, 엄마 핸드폰.
재훈이. <laughs> 야.
야, 소야.
아,
엄마 핸드폰에 기름 다 묻잖아.
아,
와, 맛있다.
야, 하하.
벌써 이월도 끝나가고 삼, 사, 오, 육 거의 사 개월 뒤에 나와.
금방 갈 것 같아. 민호 때도 뭐? 그냥 시켜줬다고? 뭐?
아, 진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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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은데요?
참 괜찮네. 양. 원래 비싸니까.
너무 맛있는데?
아, 나 방금 뭐 말하려 했네.
빨리 태어난다.
맛있어.
어?
빨리 태어난다.
너무 맛있어요.
들리니?
더 까먹었다.
유월 끝났다고.
그렇지요.
사 개월 뒤에 난다.
아, 소야. 카메라 하면 안 돼.
카메라. 와, 콩 맛.
안 해? 어?
응.
입에 하는 거 아니었어?
먹어?
원래. 지금 먹어줘.
응.
응.
더 맛있다.
미안, 이건 좀 미안하지.
이렇게 하면 돈까스 맛이다.
돈까스 같다, 그지?
이렇게 하면.
응.
그 김밥도 좀 먹어야 돼. 채소가 있잖아. 밥이랑.
응.
응.
It's okay. Eat this.
응.
음.
칠리 소스는 왜 준 거지?
찍어 먹기 맛있겠네?
아, 그래?
아는 거지.
어, 피자 있다. 저기. 피자.
이제 빠이빠이 해야 돼요. 정말 용량이 별로 없어서.
바이바이. 어, 나 뽀고네 두 마리. 언니도 안 뽀고네 두 마리.
해야 돼.
저보다
데릭 재밌어?
응.
응.
돈 있어야 돼요.
태야 몇 마리 잡았어?
첫째야. 뭐라고?
엄마 밑에 봐봐, 밑에.
우와, 이쁘다.
아이브, 아이브였구나. 일찍 나, 일찍 오길 잘했네. 집 가면 아홉 시.
Hey, Derek.
혹시 또 차 막히는 것도 아니야.
그래?
맞다. 앉자, 맞다.
가자.
아, 자리가.
동영상이지롱. 웨이브. 손 흔들어 주세요. 히노카미 카구라씨. 에. <laughs> 오케이, 바이바이.
가지 사그라.
현우 삼촌 보내줘.
네, 두 번째 숙소. 어, 화장실 가.
거기 불 어떻게 켜지?
이거는 이렇게. 이렇게.
네, 잠깐만.
오.
아직 그 짐 좀 들고 와야 돼.
아, 그래? 소희 응가해?
엄마, 아빠랑
아빠랑 응가한다고?
아빠랑 같이.
차에서 뭐 좀 들고 올게. 돌아오면 내가 닦아줄게.
동영상이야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민우.
안녕하세요. 어휴, 깜짝이야.
민우, 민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비비비비.
수영장에 물을 바로 놓긴 하네.
음, 분위기?
춥다. 엄마 볼래. 동영상이야?
음, 별 보이지, 이렇게. 우와, 누가 노래 부르고 있다.
좋아. 나 지금인가? <laughs>
소야, 별 이쁘지?
응.
별자리 공부해야 돼.
음,
그래야
무섭다.
맞아. 춥다. 들어가자.
멋있지? 내일도 바, 밤에도 보자.
네. 으, 추워.